어? 어? 어, 이게 무슨 냄새야? 아우, 고약해. 아무래도 누가 방구를 낀 것 같은데 우리 만토우 친구 아니에요? 아우, 냄새.
아니에요. 저 선생님, 제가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신나게 방구 인사를 부르려고 했던 것 뿐이라고요. 우리 친구들, 나 만토우랑 같이 신나게 노래를 불러볼래?
우와, 너무 재밌구나. 우리 만토우가 이런 노래도 알고 있었어요?
무슨 말씀이세요? 전 중국어 박사라고요. 앞으로 절 중국어 박사 만토우라고 불러주세요. 앞으로 우리 친구들 중국어는 제가 책임질 건데요.
우와, 그렇구나. 그럼 이제 선생님도 우리 만토우만 믿으면 되겠는걸?
좋아요, 선생님. 선생님도 저만 따라오세요.
우리 친구들 잘 들었어요? 우리 만토우가 중국어 박사라네요. 앞으로 우리 친구들에게 만토우가 어떤 중국어를 가르쳐 주는지 잘 따라해 보세요. 알겠지요? 그럼 우리 신나게 방구 인사를 한번 더 불러볼까요?
你好，你好，大家好。